오늘은 여기 4핀 스위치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게 4핀 메탈 스위치고요. 22mm입니다. 제가 사실은 지난번에 주행충전기 스위치를 달면서 12mm 스위치를 달았는데 스위치가 너무 작아서 교체해 볼 겸 스위치에 대해서 잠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뒤에 보면 4핀이고요. 여기에 보면 보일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결선 방법이 있습니다. Number 1, number 1, number 2, number 2. 그래서 여기에도 보면 작은 글씨로 number 1, number 1 써 있고 number 2, number 2 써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스위치는 보통 2핀이잖아요. 여기 스위치를 눌렀을 때에 이렇게 연결돼서 전기가 통하고, 스위치를 껐을 때에 여기가 단선되는, 그래서 스위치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 2핀이 일반적인 스위치고, 이제 3핀 이상이면 이 스위치 자체에 이렇게 눌렀을 때에 스위치 자체에 LED 등이 들어오게 하는, 그래서 스위치가 켜졌는지 꺼졌는지 알 수 있게 해주는 부분 때문에 마이너스 공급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플러스를 스위치로 쓰던 마이너스를 스위치를 쓰던 반대편 극성이 들어와야지만이 이 스위치 자체도 플러스 마이너스가 들어와야지 불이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3핀 이상이면 단순히 스위치 역할 외에 이 스위치 자체에 LED 등이 켜짐으로써 스위치가 켜졌는지 꺼졌는지 식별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위치는 뭐 플러스 극성을 스위치로 쓰던 마이너스를 스위치로 쓰던 상관없고요. 또 두 개 다 써도 상관없습니다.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들어오는 쪽 나가는 쪽에 이렇게 연결을 하면 동시에 끊어지기 때문에 관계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는 쓸 일이 없고요. 이제 플러스 스위치로 쓰고 마이너스로 공급해서 여기 LED 등에 불이 들어오도록 그렇게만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걸 혹시 모르면 이런 테스트기로 테스트를 해보면 되죠. 테스트기 여기 통전하는 쪽에 놔두고요. 이 테스트기의 통전 테스트는 이 전기가 통하는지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통하니까 소리가 나겠죠. 예, 전기가 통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완쪽에 이렇게 대보면 지금은 전기가 안 통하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이제 스위치를 눌러 놓고 테스트를 해보면 전기 통하죠? 여기도 통하죠? 예, 이렇게 소리가 난다는 것은 스위치 내부에 이 접점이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플러스를 여기 연결하고 나가는 쪽 플러스 여기 연결하고 들어오는 쪽 양쪽 한 군데만 마이너스를 넣어주면 여기 LED 등이 들어올 거거든요. 그렇게 설치할 예정입니다. 뭐 스위치는 간단하죠? 직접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게 이제 지난번에 설치했던 스위치인데요. 스위치가 너무 작아서 지난번에 납땜까지 해서 이렇게 설치했는데 이거 잘라버리고요. 새로운 스위치를 넣어서 여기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예, 지난번 스위치는 분리했고요. 예, 이 선이 이 퓨즈에서 나오는 온 플러스 선이고요. 이게 이제 플러스 나가는 쪽이고 여기 마이너스 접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제 여기에 압착 터미널만 연결해서 스위치에 연결해 주면 됩니다. 네, 이제 여기 구멍 조금 넓혀서 스위치 여기 끼워 주고요. 네, 이제 스위치는 끼웠고요. 여기 이제 선만 연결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압착 터미널은 다 연결했고요. 이제 스위치에 꽂아만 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스위치에 연결을 해 볼 텐데요. 이거는 끼워주면 되는 거니까 같은 라인에만 물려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플러스를 위에 여기 플러스 끼웠으니까 같은 라인에 이쪽에 플러스 끼워주면 되겠죠. 이렇게만 해도 이 스위치를 누르면 작동을 할 거거든요. 근데 이제 스위치 눌러도 불이 안 들어오죠. 마이너스를 연결해야지 여기에 스위치 자체에 LED가 들어옵니다. 지금 작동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위치를 ON한 상태에서 시동을 걸고 주행 충전기가 작동을 하는지만 보면 되겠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시동을 걸었고요. 스위치 on 상태에서 LED는 안 들어오죠. 이렇게 되면 이제 스위치를 켰는지 안 켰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조금 이따 마이너스를 연결해 보면 여기에 LED가 들어오면 이제 스위치가 on 된 거고요. 이 상태에서 본네트를 열고 한번 보겠습니다. 예, 주행충전기 정상 작동하죠. ACC 신호선이 들어오니까 주행충전기는 작동을 합니다. 예, 방금 봤듯이 시동을 거니까 ACC 신호선이 작동을 해서 주행충전기를 정상 작동하고요. 여기 이제 마이너스 부분에 연결을 해줘야지만이 여기 LED 등에 불이 들어오거든요. 일단 스위치는 끄고요. 네, 이렇게 하고 off 상태에서 불이 안 들어오죠. 마이너스 여기 대봐도 예, LED 불 안 들어오고, 예, 여기도 안 들어옵니다. 이제 스위치를 누르면 선을 연결하면은 LED가 들어오겠죠. 스위치 눌렀고 여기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플러스 시동이 걸려 있기 때문에 플러스가 지금 들어오고 있거든요. 여기 대보면 LED에 불 들어오죠. 예, 여기에 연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손 접촉되면은 안 되니까요. 시동 끄고요. 마이너스를 여기에 연결해주면, 예, 마이너스 여기 연결했고요. 이제 한 군데는 나가는 곳이 없기 때문에 연결할 필요 없고요. 한 군데만 연결해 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연결했으니까요. 이제 시동 걸어서 스위치를 켜보면 꺼진 상태에서는 LED가 안 들어오고 스위치를 눌렀을 경우에 LED가 들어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시동을 켰고요. LED 안 들어오죠? 스위치 누르면 LED 들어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선은 정상적으로 연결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4핀 스위치 연결을 해봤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라인은 마이너스를 on off 하고 싶으면 연결하면 되는데 저는 마이너스는 나가는 적이 없기 때문에 이건 연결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선 정리만 좀 해주고 이것만 끼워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4핀 스위치 사용 방법을 알아봤고 실제 장착을 해봤습니다. 네, 작동 잘 되죠?